안녕하세요. 요약맨의 모닝 브리핑입니다. 주요 종목 움직임과 매크로 상황 요약하겠습니다. 어제 가장 돋보인 종목 세 가지인데요. 오늘의 탑독 쓰리입니다. 첫 번째로 엔비디아 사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번 주만 무려 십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두 번째가 마이크로소프트, 어제만 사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이번 주에 칠 점 삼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세 번째가 오라클인데요. 오라클은 어제만 육 점 칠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이번 주에 무려 십칠 점 팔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요 세 가지 주요 종목들이 이렇게 큰 상승을 하게 된 배경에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라는 것이 공통적으로 있죠. 어, 중요한 뉴스가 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AI 인프라를 강화하기 위해 오천억 달러 규모의 사 년 계획을 발표했죠. 오라클, 오픈에이아이, 소프트뱅크 요 사람들하고 같이 발표를 했는데 초기에는 천억 달러를 투자를 하고 맥시멈 오천억 달러까지 투자 규모를 늘리겠다, 그런 발표였습니다. 결국, 어, 사기업 기준이 아닌 국가 기반 시설로 AI 센터를 거대하게 건설해서 에이아이를 국가 산업으로 키우겠다라는 그런 발표였죠. 오라클의 래리 엘리슨 회장은 이미 열 개 데이터 센터를 건설 중에 있고 그 위치가 텍사스라고 하네요. 트럼프 대통령도 한마디 했는데 이 스타게이트는 미국의 AI 차세대 발전을 뒷받침할 물리적 가상적 인프라를 국가적으로 구축하는 것이고 여기에는 거대한 데이터 센터 건설도 포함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주로 오픈에이아이에서 맡아서 진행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뉴스 덕분에 어제 AI 관련된 반도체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에, 주식이 엄청나게 올랐었죠. 사 대 지수 선물 인덱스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우선 다우존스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 스몰캡 러셀은 조금 하락했습니다. 영 점 육칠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이 퍼센트 비교적 큰 폭 상승했죠. 어, 빅텍들이 상승한 덕으로, 어, 나스닥 상승률이 좋았습니다. 현재 나스닥 백 선물 지수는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영 점 일일 퍼센트, 에스앤피 선물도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 중이고요. 빅스는 많이 안정이 됐습니다. 장중에는 십오 밑으로 떨어졌었는데 장 막판에 십오를 넘어서 십오 점 일로 끝났고요. 십 년물 국채는 사 점 육 조금 오르기는 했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지난주에 사 점 칠, 사 점 팔에 비해서는 많이 안정된 추세이고요. 금리에 대해서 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백팔을 넘어선 상태고 달러가 참 끈적끈적하게 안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좀 떨어져 주면 주식시장 상승에 좀 도움이 될 텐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좀 떨어졌죠. 비트코인은 떨어졌는데 그 이유가 에스이씨죠. 증권관리위원회에서 암호화 화폐를 관리하는 부서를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래서 뭐 암호화폐를 밀어주겠다는지 아니면 관리를 하겠다는지 이 방향이 불분명해서 일단은 비트코인은 좀 하락하는 그런 상태가 됐고요. Fear and Greed Index, Index는 어, 드디어 이제 중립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사십삼. 어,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서 벗어나는 그런 모습이고요. 매크로 관련 경제 뉴스 한번 체크해보고 가겠습니다. 어저께 이런 뉴스가 나왔죠. 중국에 대한 관세 이야기가 트럼프 첫날에 없어서 어, 좀 안도를 했는데, 둘째 날에 중국에 대해서 십 퍼센트 관세를 이월 일일부터 어, 물리는 것을 검토하겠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금리는 조금 상승을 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요 뉴스가 나온 이후에 우상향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그런데 주식시장에는 아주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중국 관세에 대한 계획 자체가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톤이 좀 약하게 느껴지는 것이 있어서, 원래는 중국의 뭐 육십 퍼센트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잖아요. 그거보다 십 퍼센트는 좀 약하다. 더군다나 이게 확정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검토 중이다라는 수사였기 때문에 이월 일일부터면은 아직 뭐 며칠 남아있기 때문에 어, 조금의 그 여지를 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한번 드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두 번째로 어제 십이월 경기 선행지수라는 인덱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이 좀 떨어져서 나왔어요. 이게 경기 지수가 아니라 앞으로 경기가 어떻게 될 거냐라는 어, 인덱스이기 때문에 미래 예측 지수죠. 근데 경기가 이제 미래에는 좀 떨어질 거다. 여기 그래프 요 파란 걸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걸로 이렇게 조사가 돼가지고 어, 뜨거웠던 경기가 조금씩 진정이 되는구나. 뭐 이 정도는 당연히 침체는 아니고 조금 둔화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은 인플레이션 우려가 조금 감소될 수도 있겠네. 요런 생각 때문에 어저께 중국 금리가 발표돼서 금리가 폭등하는 것을 어느 정도 이렇게 눌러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요 지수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 왼쪽 이 빅 테크들은 좀 푸릇푸릇하지요. 이 오른쪽은 좀 불긋불긋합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렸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많이 상승을 했고 엔비디아도 많이 상승을 했죠. 이게 말씀드렸듯이 트럼프 정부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영향으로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AI 관련된 주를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요. 보시면은 오픈에이아이의 뒷배인 마이크로소프트 많이 올랐죠. 그 다음에 트럼프랑 같이 발표했었던 오라클, 오라클 역시 많이 올랐죠. 그 다음에 여기 암이, 손정의 회장의 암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암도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런 빅 테크들이 뭉쳐서 국가기관인 AI 데이터 센터를 만들면 결국은 엔비디아가 반도체를 공급할 것이다. 이것 때문에 뭐 엔비디아는 뒤에서 꽃놀이패를 쥐고 있는 그런 형국 아닌가. 그래서 엔비디아가 백이십 대까지 떨어졌다가 거의 백오십 대, 백오십 불까지 오르는 그런 그 반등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테슬라가 좀 떨어졌죠. 테슬라가 떨어졌는데 뒤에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실적 발표가 있었던 넷플릭스, 그 다음에 피엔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전반적으로 보면은 스타게이트 관련주, 그 다음에 실적이 잘 나왔던 주 위주로 상승을 했고요. 실제 하락한 종목이 상승한 종목보다 많은 하루였습니다. 특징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테슬라. 테슬라는 어제 이 점 일일 퍼센트 하락을 했죠. 사백이십 불이 깨져서 어, 내려갔는데요. 하루 종일 우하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다만 변동폭은 그다지 크지는 않았습니다. 두 번째 팔란티어. 팔란티어는 변동폭이 상당히 크고 하루 종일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결과적으로 오 점 이 퍼센트 큰 폭의 상승이 있었고, 팔란티어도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수혜주라고 판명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결국은 그 인공지능 관련 가장 큰 소프트웨어주기 때문에 수혜를 많이 받은 것 같고요. 팔란티어는 사실 고평가 이슈가 좀 있죠. 그래서 작년 사, 사분기에 빅텍의 큰 손들이 팔란티어를 많이 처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가 조금 흔들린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팔란티어한테 좋은 영향을 줘서 주가가 다시 상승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아이온큐인데요. 아이온큐는 전날 많이 올랐죠. 어, 많이 오른 거에 대해서 조금 진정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마이너스 칠 점 이이 퍼센트 하락. 그래서 하루 종일 꾸준하게 우하향했습니다. 사실 장 초반에는 보합으로 출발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변동폭이 상당히 큰, 여기서 시작해갖고 여기까지 떨어지는 그런 하루를 보였고요. 로켓랩도 화성 이슈, 트럼프 첫날 화성 이슈 때문에 거의 삼십 퍼센트 올랐었는데, 예, 오늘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근데 이건 변동폭은 크지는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아예 떨어져서 시작해가지고 계속 그 수준을 유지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소형 원자로의 대표주자인 에스엠알, 어, 장중에 조금 떨어졌다가 다시 보합까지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노데이타는 살짝 기대감이 있었죠. 빅 테크들의 에이아이가 발전이 되면 결국 그 로우 데이터를 공급하는 이노데이터 쪽에 수혜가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 때문에 처음에 상승 출, 출발을 했다가 장중에 좀 마이너스로 떨어지고 다시 회복해서 결국에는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걸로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조비는 변동폭이 많았죠. 마이너스로 시작해가지고 결국 마이너스로 끝나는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스노우플레이크, 스노우플레이크는 이 점 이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씨쓰리 에이아이도 사실은 AI 쪽의 수혜주로 이제 구분이 살짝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 초반에는 좀 큰 폭의 상승으로 출발했다가 상승을 좀 반납하고 결국은 이 점 오 퍼센트 끝나는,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걸로 끝나는 그런 하루였네요. 세일즈포스도 일 점 칠십 퍼센트 상승, 장중에 큰 폭의 변동성은 없이 그냥 꾸준했고요. 사운드하운드도 트럼프 첫날 많이 올랐었죠. 거의 삼십 퍼센트 상승한 걸로 기억하는데 이날은 약보합으로 어, 끝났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팔오 퍼센트 하락으로 끝났습니다. 오늘부터는 티피아이 뉴스라는 코너를 새로 만들었는데요. 테슬라, 팔란티어, 아이온큐 이 세 가지 종목을 팔로잉 하면서 어떤 중요한 혹은 재밌는 뉴스가 나오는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테슬라 첫 번째 뉴스인데요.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뭐 잘 아시다시피 테슬라 강세론자죠. 어, 댄 아이브스가 테슬라 주식의 목표 가격을 기존의 오백십오 달러에서 오백오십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오백십오 달러 올린 지도 제 기억에 한 달이 채 안 된 것 같았는데 그때도 상당히 놀랬었죠. 그런데 다시 오백오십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네요. 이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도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의 수요 공급에 대한 확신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마도 그 배경은 모델 Y가 새롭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저가 모델인 모델 Q를 예상을 하고 있죠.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전기 자동차 부분에서도 어, 많이 늘 것이다, 이런 estimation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유로 트럼프 행정부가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프로그램을, 이게 자율주행이잖아요. 빠르게 규제를 해제해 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 있는 것이 오백오십 달러 상승의 또 하나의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가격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에 대한 평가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옵티머스가 만약에 평가가 들어간다면 목표 주가가 얼마가 될지 어, 정말 궁금하긴 하네요. 그리고 테슬라가 bull case로 갈 경우에는 육백오십 달러까지 목표를 제시를 하는데, 아, 육백오십 달러, 아, 생각만 해도 행복해집니다. 여하튼 전반적으로 머스크와 테슬라의 황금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코멘트를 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